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잠깐만 맥점 두 개만 좀 체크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우상 문제는 백이 둘 차례, 좌하는 흑이 둘 차례 문제들인데요. 우상 먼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평범하게 젖히는 것은요, 이렇게 받으면 특별한 수가 안 나죠. 이런 식으로 두더라도 결국 여기를 들어와야 되는 모양이라 여기 이렇게 두게 되면 살게 됩니다. 특별한 게 없고요. 여기를 먼저 두는 수도 생각해 볼 만한데요. 자, 여기를 막고요. 젖히면 호구를 칩니다. 자, 여기를 젖혀야 되는 모양일 텐데요. 또 젖히면 이거를 선수 교환하더라. 이건 이렇게 놔도 되겠네요. 이거 살았죠. 그리고 여기서 이거를 먼저 두고 젖히더라도 이걸 젖히게 되면은 결국 이런 모양이 됐을 때 이곳과 이곳이 맛보기가 되니까 백이 크게 이득을 보질 못한 끝내기가 됩니다. 자, 이 모양의 급소는 여기를 붙이는 수가 모양상 급소가 됩니다. 이렇게 젖힌다면요, 이때 여기를 끊는 수가 급소죠. 자, 여기서 만약에 뭐 이런 식으로 둔다면은 이렇게 단수를 몰아서 두 점으로 키워 죽이더라도요, 뭐 단수 치면 따겠죠. 못 넘게 해야 되는데 가장 단순하게 이렇게 놓고 막기만 하더라도 이것은 유가무가 모양이죠. 따면 그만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뭐 이걸 먼저 해놓고 이렇게 두더라도 여기를 웅크려 버리면 유가무가로 오히려 흑이 잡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장면에서는 결국 이걸 잡는 수밖에 없겠고요. 단수 치면은 따든지 늘든지 해야겠죠. 자, 만약 는다면은 여기를 차단을 해서 자충 때문에 들어오질 못하죠. 아무데나. 그리고 심지어 또 살아야 됩니다. 또 이걸 따내더라도요, 비슷한 결말이 나겠죠. 자, 이 장면에서 뭐 이렇게 패를 들어올 수는 있겠지만 이 패는 이제 생사 걸린 패이기 때문에 흑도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 함부로 두기가 힘든 모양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둔다면요, 젖히고요. 끊는 수는 이렇게 잡아서 똑같은 모양으로 또 돌아가고요. 여기 둔다면 그냥 이어둬서, 자, 이 모양은 뭐 이런 식으로 젖히면 맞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잡으러 가야 되는데 결국 이 모양은 이 부분이 이제 패가 나는 형태가 되겠네요. 지금 가도 되고 이걸 해놓고 이걸 때리더라도요, 막으면 뭐 이렇게 막아서 당장 패가 될 수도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뒤에서 들어가도 되겠죠. 흑도 뭐 들어오는 정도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되면 이거 따내면서 역시 패 모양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 최선은 아까 젖혀서 여기 끊기고 잡고 뭐 이 정도가 서로 간에 최선처럼 보이는데요. 아니면 빠져서 살든가. 여기서 이쪽 흑 4점을 잡아낼 수 있었기 때문에 상당한 끝내기를 한 모양이 되겠죠. 그래서 이 문제는 여기를 붙이고 젖히면 끊어서 수가 나는 모양입니다.
자, 이쪽은요. 그냥 이런 거를 흑이 단순히 젖혀 있고 끝내기라는 것은 좀 너무 아쉽죠. 공백 꽉 차 있는데. 자, 그래서 급소가 여기가 급소가 되겠습니다. 이 모양은 잡을 수는 없고요. 차단을 하면 한 칸을 띱니다. 그러면 백도 그냥 이렇게 해서 빅을 만드는 정도가 될 텐데 선수로 빅을 만들었기 때문에 흑이 이득이 되겠죠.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여기를 붙였을 때 이건 당연히 말도 안 되게 잡혔고요. 이렇게 두더라도 따게 되면 결국 이렇게 둬야 됩니다. 맞게 되면은 이 모양은 결국 이렇게 패를 들어올 수밖에 없죠. 역시 생사 걸린 패이기 때문에 이것은 백의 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수수를 바꿔서 일로 가게 되면요. 백이 이렇게 받는 수가 있습니다. 이걸로 백이 살았습니다. 파울을 해야 되는데요. 가만히 찌르게 되면은 있더라도 단수를 치게 되면은 이 모양이 곡사곡 형태이기 때문에 흑돌이 잡힌 모습이 백이 사는 모습으로 되죠. 그래서 이런 모양은 여기를 띄고 한 칸을 띄게 되면 이렇게 해서 빅이 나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두 문제 간단히 살펴봤는데요. 한두 개 더 올릴 거야 할 거 그랬네요. 너무 빨리 끝난 것 같습니다만. 자, 이렇게 어차피 이렇게 하기로 했으니까 오늘 요거만 하고 다음에 또 적당한 거 골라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